7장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그 모든 기구와 재단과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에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술의 여섯 대와 소 열두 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들인지라. 여와께서 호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것을 그들에게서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회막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곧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네 마리를 주었고, 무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넷과 소 여덟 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고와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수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재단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 지휘관들이 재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재단 앞에 드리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재단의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첫째 날에 헌물을 드린 자는 유다지파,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라. 그의 헌물은 성소의 세 갤로 1 3세개 무게의 은반 하나와 70세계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세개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숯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주의 제물로 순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 재물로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헌물이었더라 둘째 날에는 이사갈의 지휘관 수아의 아들 느다넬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가 드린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 3십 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7 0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세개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숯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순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다 이는 수아레아들 느다넬의헌물이었더라 셋째 날에는 스불론 자손의 지휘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 갤 무게의 은반 하나와 70세 갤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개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순냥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냥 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순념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다. 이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의 헌물이었더라. 넷째 날에는 루벤 자손의 지휘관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 갤로 1 3십세갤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십세갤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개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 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제 제물로 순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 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데올의 아들 엘리술의 헌물이었더라. 다섯째 날에는 시므온 자손의 지휘관 수리사 때의 아들 술루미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소의 세갤로1 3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 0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순념소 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다 이는 수리사 때 아들 술루미엘의 헌물이었더라. 여섯째 날에는 가짜 손의 지휘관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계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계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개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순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다. 이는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 사베의 헌물이었더라. 일곱째 날에는 에브라임 자손의 지휘관 암미우세 아들 엘리 사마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 갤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 갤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개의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숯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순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안미우세 아들 엘리사마의 헌물이었더라. 여덟째 날에는 문하세 자손의 지휘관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3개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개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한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한 마리이며 속죄재 제물로 순념소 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부다스레 아들 가말리엘의 헌물이었더라. 아홉째 날에는 베냐민 자손의 지휘관 기드온이의 아들 아비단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 3세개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세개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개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숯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한 마리이며 속재제물로 순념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기도온이 아들 아비단의 헌물이었더라. 열째 날에는 단자손의 지휘관 암미사때의 아들 아히에셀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갤로1 3십세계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십세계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세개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숯송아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제재물로순념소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다. 이는 암미사 때의 아들 아히에셀의 헌물이었더라. 열한째 날에는 아셀 자손의 지휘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 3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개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숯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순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의 헌물이었더라. 열두째 날에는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 에나의 아들 아히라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 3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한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숫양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념소 한 마리이며, 마리이며 화목제물로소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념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애난의 아들 아히라의 헌물이었더라. 이는 곧 재단에 기름 바르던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드린 바 재단의 봉헌물이라. 은쟁반이 열두리요. 은바리가 열둘이요. 금그릇이 열둘이니. 은쟁반은 각각 130세계 무게요. 은바리는 각각 70세계 무게라. 성소의 세겔로 모든 기구의 은이 모두 2400세계리요. 또 향을 채운 금그릇이 열둘이니. 성소의 세겔로 각각 열세겔 무게라. 그 그릇의 금이 모두 120세계리요. 또번제물로수송아지가 열두 마리요. 순냥이 열두 마리요. 일련된 어린 순냥이 열두 마리요. 그 소재물이며 속재 제물로 순염소가 열두 마리이며 화목 재물로 숫소가 스물네 마리요 순양이 육십 마리요 순염소가 육십 마리요 일년된 어린 순양이 육십 마리다. 이는 재단의 기름 바른 후에 드림바 재단의 봉헌물이었더라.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 때에 증거계 위에 속재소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 께서, 그 에게 말씀 하심 이었 더라.